에녹과 강정현의 첫 데이트 장소로 선택된 곳은 강남의 유명한 고급 레스토랑인 밍글스입니다. 이곳은 도시의 소란스러움에서 벗어나 고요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으로 많은 커플들이 특별한 순간을 위해 찾는 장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이 이곳에서 첫 데이트를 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 서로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 만나면서 약간의 긴장과 설렘을 느꼈습니다. 특히 에녹은 연예계에서 성공한 배우로서 오랜 싱글 생활을 이어왔기 때문에 이런 만남에 대한 기대감이 컸습니다. 반면 강정현은 약사로서 안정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만큼 이번 만남이 그녀에게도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처음 마주한 순간은 단순한 설레임을 넘어서 서로에 대한 호기심과 기대감으로 가득 찬 분위기였습니다. 강정현은 에녹을 처음 만났을 때 그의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말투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녹은 첫 만남부터 그녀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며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에녹의 태도는 강정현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그녀는 에녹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은 뛰어난 연기력과 더불어 따뜻한 성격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도 항상 배려심 깊은 모습을 보여왔으며 이러한 면모는 이번 데이트에서도 드러났습니다. 강정현이 약간 긴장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에녹은 그녀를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부드럽고 섬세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식사 내내 그녀의 말을 경청하며 그녀가 말하는 주제에 맞춰 적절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에녹은 강정현이 좋아하는 음식을 미리 알아보고 그에 맞춘 메뉴를 추천하는 등 세심한 준비를 했습니다. 이는 그가 이번 만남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의 배려심은 단순한 예의 이상의 것이었으며 강정현은 이러한 에녹의 태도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배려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그와의 대화를 통해 서로를 조금씩 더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공통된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며 점차 마음을 터놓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들은 각자의 커리어와 일상 속에서 느끼는 어려움과 기쁨을 공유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 갔습니다. 첫 만남 이후 에녹과 강정현은 두 번째 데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들이 선택한 장소는 밍글스였으며 이곳은 이제 두 사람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장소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에서는 첫 번째 만남과 달리 좀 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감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강정현은 이번 만남에서 에녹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조금 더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에녹이 보여준 다정함과 진심에 깊이 감동했으며 그가 보여준 배려심에 마음이 더욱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에녹 역시 그녀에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며 앞으로도 그녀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이어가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이번 만남에서 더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서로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강정현은 자신의 직업인 약사로서의 일상과 에녹에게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에녹 역시 연기자로서의 경험과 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대화를 통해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이 관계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에녹이 오랜 시간 싱글로 지내왔기 때문에 그의 연애 소식은 팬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그가 드디어 사랑을 찾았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SNS에서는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한 축하 메시지가 끊이지 않았고 팬들은 두 사람이 잘 어울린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에녹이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았던 만큼 그의 행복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팬들은 에녹이 강정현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그의 커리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강정현 역시 처음에는 팬들의 반응에 약간 부담을 느꼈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팬들의 따뜻한 지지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에녹과의 관계가 진심으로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며 그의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제 팬들의 응원 속에서 더욱 견고해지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데이트에서 에녹은 강정현에게 자신의 진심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자신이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고백에 진심으로 응답하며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이번 만남을 통해 강정현에게 진지한 감정을 표현했으며 그녀와의 관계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깊은 사랑으로 이어지기를 바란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는 강정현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에게 큰 의미가 있으며 그녀와의 관계를 통해 자신이 더욱 성숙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두 사람의 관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진심에 감동하며 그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만큼 앞으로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질 것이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만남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그들의 관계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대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사랑 이야기를 써나갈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삶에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이며 그녀와의 관계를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사랑의 의미를 찾게 되었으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큰 영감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앞으로도 행복하게 이어지기를 바라고 있으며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분석을 통해 에녹과 강정현의 관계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깊은 사랑으로 발전해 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부터 시작된 설레임과 기대감, 그리고 두 번째 만남에서의 진솔한 대화와 고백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